현대차를 사도 되냐? 관건은 이거예요. 현대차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해고할 수 있는가? 예, 지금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이용해서 로봇을 이제 생산하고 있고, 현재 이제 어, 현대차의 기업, 그 기업 사업 목적에 어, 공장 건설 부분도 추가를 했습니다. 예, 이 말은 뭐냐면 본격적으로 어, 로봇을 이용한 공장, 어, 이거를 이제 비즈니스 모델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현대차에 있는 어, 다양한 자동차 회사들, 거기에 이제 로봇을 직접적으로 이제 어, 투입을 할 거고, 두 번째로는 그런 공장 플랫폼, 음, 공장에서 이제 자동차가 됐던 뭐가 됐던 어, 로봇을 이용한 플랫폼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죠. 이거를 우리가 대신 만들어주겠다 이겁니다. 이게 현대차가 최근에 이제 사업 목적에 추가한 부분이에요. 그러면 이제 다시 질문 들어와서 현대차 사도 되겠냐라는 거 갔을 때, 어, 로봇이 생산하게 되면 처음에 물론 이제 로봇을 설치하고 어, 하는 부분에 돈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에서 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일 거고, 가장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은 사람이에요. 네, 인건비예요, 인건비 한마디로. 그, 그 인건비를 절감할 수 있다 그러면 어, 주가는 크게 오를 겁니다. 한마디로 지금 울산에 있는 현대자동차 공장에 거의 뭐 구십 퍼센트 가까운 근로자들, 그러니까 제조 근로자들이 교육을 목적으로 해서 사실상 지금 쉬고 있거든요. 그런데 자동차를 어, 받는 고객 입장에서는 어, 지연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 내가 자동차를 주문했을 때, 예, 딜러들이 뭐 한 달 정도 걸릴 겁니다. 두 달 정도 걸릴 겁니다. 이, 이게 지켜지고 있어요. 근로자들이 쉬고 있는데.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현대차가 과연 지금 쉬고 있는 또, 또는 교육이란 명분으로 어, 어, 재교육하고 있는 이 근로자들을 얼마나 빨리 해고할 수 있는가. 이 해고라는 부분이 빨리빨리 이루어지면 이루어질수록 어, 주가는 크게 오를 것이다. 왜? 비용이 안 들어가니까. 예. 하지만 이제 국가적인 입장에서 놓고 보면 결국 경제는 고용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고용이 악화되겠죠. 당연히. 자동차라든가 건설 이런 쪽은 사람을 많이 규모, 어, 고용하는 대표적인 업종이거든요. 조선업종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현대차에서 사람을 고용하진 않고 오히려 해고를 한다. 그 자리에 로봇, 에이아이 로봇가 들어가기 시작한다 라고 하면 국가적인 단위에서는 손해가 날 겁니다. 그러면 지수적인 입장에서 한마디로 파생상품 쪽에서는 현대차 매도 물량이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현대차라는 것만 놓고 본다면 사람을 해고함으로 인해서 또 그 자리에 에이아이 로봇가 들어가면서 주가 상승폭은 커질 것이다.